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저는 인공지능을 위한 빅데이터의 이해와 활용 수업을 담당하는 인제대학교의 변혜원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요, 인공지능에 대한 개념들, 특히 이제 지능형 에이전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각각의 구성 요소를 파악하셨고요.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자연어 처리라고 하는 소위 이제 인간과 AI가 어떻게 대화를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그런 기초적인 구성 요소를 살펴보셨습니다. 자, 오늘은요, 데이터에 대한 사고와 접근에 대해서 보다 더 데이터의 기본적인 역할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가셔야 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데이터가 무엇인지에 대한 그 역할을 아셔야 됩니다. 소위 데이터는 21세기의 원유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요리를 한다든지요, 또는 무엇인가를 만들 때 재료가 항상 필요하죠. 이 데이터라는 것은 우리가 머신러닝, 소위 이제 기계학습이라든지요, 또는 인공지능을 만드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바로 원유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두 번째로 알아가셔야 할 건 바로 데이터의 시각화입니다. 소위 이제 visualization이라고 부르는 이 시각화는요, 여러분들의 분석을 보다 더 고도화되고 보다 더 가치 있는 그러한 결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사실 저는 의료 쪽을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저 또한 사실은 AI를 만들 때 가장 심혈을 기울인 거는 바로 visualization입니다. 자, 왜냐하면요, 여러분들은 주로 이제 엔지니어들이시잖아요. 엔지니어들끼리는 다차원의 어떤 그래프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만든 AI를 여러분들 전문가들끼리만 공유하진 않잖아요. 그것을 일반적인 비소프트웨어 전문가들이 그것을 보게 되면 다차원 그래프를 해석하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저처럼 의료 종사자들 같은 경우는 2차원의 데이터가 아닌 3차원 이상의 데이터는 해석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아무리 좋은 성능의 AI를 개발했다고 하더라도요, 그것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2차원 이하의 간단한 그래프로 제시하는 것은 특정 분야에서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데이터의 시각화에 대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알아가셔야 될 마지막 세 번째는요, 바로 데이터의 가공입니다. 자, 우리가 아무리 좋은 원유를 가지고 있어도 이것을 가공하지 않는다면 그 원유는 질이 낮은 원유일 수밖에 없습니다. 세계에서 석유가 제일 많이 나는, 예를 들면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에 사실은 석유는 많이 납니다만 그 석유를 다시 시추해서 가공하지 않는다면 그 석유는 굉장히 질이 낮은 석유라서 활용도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잘 가공해서 좋은 AI를 만든다면 그 AI의 활용도가 매우 높을 것입니다. 자, 이 세 가지 개념을 반드시 알아가셔야 되고요. 또한 오늘 이 세 가지 개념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저와 함께 여러 가지 예시를 살펴보실 겁니다. 예를 들면요, 사람의 기대 수명은 얼마나 될지, 다른 사람들이 인터넷으로 무엇을 할지, 올 겨울에 유행할 외투가 무엇일지, 롤러코스터에 유명한 롤러코스터가 뭐가 있는지, 그 다음에 남녀공학 여부에 따라서 성적평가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자, 이와 같은 것들을 실제 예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 오늘의 주요 학습 내용은, 자, 요약하자면 두 가지인데요. 반드시 아셔야 될 건 하나는 인공지능 활용에 있어서 바로 데이터의 역할과 특성을 반드시 알아가시고요. 두 번째는요, 데이터를 문제 해결에 맞게 여러분들이 가공하는, 소위 처리하고 그것을 어떻게 보여줄 것이냐, 소위 visualization에 대해서 반드시 개념과 기초적인 내용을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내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이제 개념을 하나 짚고 넘어가실 텐데요. 자, 데이터가 과연 이 빅데이터가 인공지능에 있어서 어떠한 역할을 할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라는 것은 결국 인공지능이 점점 정교화되고 똑똑해지도록 만든 하나의 재료입니다. 자, 결국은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는 문제를 해결하죠. 자, 이 점은 여러분들이 좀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자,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전 시간에서 여러 차례 강조했던 부분들, 지능형 에이전트라는 것이 결국은 하드웨어도 포함되지만 소프트웨어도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지난 시간까지 여러 차례 강조를 해왔습니다. 자, 이 말은 종합하자면 여러분들이 이 인공지능이라는 건 하나의 지능형 에이전트에 들어가는 솔루션이죠.
우리는 그 기술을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기술이 점점 정교화되고 점점 성능이 좋아지려면 맞습니다. 데이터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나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많은 엔지니어들이 어떻게 하면 이 정확도, 즉 소위 이제 예측 성능을 높일 것인가에 대해서 상당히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면 하이퍼 파라미터를 바꾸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사실 더 중요한 건 바로 양질의 데이터를 잘 모아서 처리하는 것입니다. 제가 비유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 왜 음질을 더 좋게 만들려고 아주 전문적으로 이퀄라이저라고 해서 튜닝을 하죠. 역시 그것도 우리가 인공지능으로 치면 하이퍼 파라미터가 될 것입니다. 자, 근데 하이퍼 파라미터로 아무리 이퀄라이저를 조정해도요, 우리가 녹음할 때 샘플링이라고 하죠. 샘플링이 너무 낮다면 그 음악은 이퀄라이저로 조절하는데 한계가 있을 것입니다. 소위 데이터를 잘 수집해서 처리하는 것이 정확도를 높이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데이터는 인공지능의 핵심이다라고 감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결국 데이터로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요? 자, 제가 이 데이터로 할 수 있는 걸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을 해본다면 첫 번째는요, 데이터의 역할을 이해하고요. 속성의 의미, 소위 이제 feature라고 하죠. 우리가 이 속성의 의미를 알면 여러분들은 놀라운 일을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데이터를 이용해서요, 새로운 정보를 찾고 미래를 예측, 소위 이제 prediction 할 수 있는 다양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이 수업이 교양 수업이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개발자, 소프트웨어 개발자, 소위 이제 컴퓨터 사이언스를 전공한 사람들보다 여러분들이 더 유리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이 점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도메인, 여러분들의 영역, 여러분들의 본캐에서요, 이 데이터의 속성을 알고 거기에 테크니컬한 기술을 접목한다면 여러분들은 소프트웨어 개발자보다 더 유의미한 인사이트, 정보를 도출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 제가 약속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 또한 그런 사람이고요. 자, 두 번째는 사람은 다양한 경험을 통해 배우고 진화하지만요, 인공지능은 데이터를 통해 학습하고 발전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매우 중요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인공지능 공부하다 보면 여러분들 여러 가지 책들 중에서 백 룰이라는 표현을 들어보셨나요? 자, 백 룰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인공지능은 특히 뭐 신경망 기반의 인공지능은 바로 전 단계에 들어와 있는 처리 단계 데이터를 통해서 그 다음 단계를 학습하거든요. 자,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자, 여러분들이 도출한 그런 인사이트가 편견이 없으려면 데이터, 바로 전 단계의 데이터가 편견이 없는 데이터여야 됩니다. 반대로 얘기하자면 편견이 있는 데이터는 학습 과정에서 편견을 초래하게 되고요. 결국 성능을 떨어뜨리거나 또는 잘못된 결론을 도출할 수가 있죠. 자, 따라서 데이터라는 것은 bias 없는, 소위 이제 편견 없는 아주 양질의 데이터를 수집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요. 데이터로 할 수 있는 것, 바로 데이터에는 어떤 특징을 나타내는 속성, 소위 피처가 있는지를 찾아서 이 속성을 통해서 문제 해결을 적극적으로 하셔야 된다는 게 세 번째 데이터로 할 수 있는 특징이 되겠습니다. 결국 종합하자면요. 여러분들은 이 인공지능에 대한 모델링에 대한 알고리즘을 뭐 수학적으로 공부하시는 것도 뭐 좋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수학을 잘 못해서요. 뭐 저는 사실은 컨셉 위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만 정교하게 그 알고리즘을 이해하시려면 당연히 수학을 공부하셔야겠죠. 자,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자, 지금 제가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데이터에 대한 속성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데이터에 대한 속성을 이해해야 여러분들은 소위 이제 전문적으로 파생 변수, 예, 파생 변수는 여러 개의 변수를 통해서 전혀 새로운 변수를 만드는 것. 예를 들면 뭐 BMI 같은 변수들 있잖아요. 키나 몸무게라는 변수 두 개를 하나의 BMI라는 변수로 합쳐서 사용하죠. 이런 것들을 만든다든지 또는 뭐 재범주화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정교하게 사용하신다면 예측 성능이 훨씬 올라갈 것입니다. 추가로도 말씀을 드리자면 간혹 AI 경진대회 같은 데 나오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자, 팁을 좀 드리자면 AI 경진대회에서는 똑같은 데이터를 여러 팀에게 주어집니다. 그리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대부분 돌리시는 모델도 유사합니다. Hyperparameter tuning도 거의 유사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부분들은 정확한 답이 있잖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1등 팀과 1등이 아닌 팀에 굳이 비교를 하자면 예측 성능의 차이가 납니다. 왜 그럴까요? 똑같은 알고리즘으로 똑같은 hyperparameter tuning을 했는데 왜 두 개의 AI 성능은 다를까요?
자, 바로 데이터에 있습니다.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변수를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대해서 바로 예측 성능의 차이가 발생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여러분들 데이터로 어떻게 처리하느냐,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성별에 따른 데이터에는요, 나이나 뭐 여성, 남성 이런 속성이 존재합니다. 즉 우리 수명 데이터에는 수명이라고 하는 이 컨셉 안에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죠. 그래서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우리가 조작적 조건화라고 표현하기도 하거든요. 자, 우리 수명을 결정짓는 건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속성을 정확하게 파악한다면 거기에 걸맞는, 용도에 걸맞는 AI를 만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또한 오늘의 두 번째 얻어가셔야 될 건 바로 데이터 visualization입니다. 데이터 시각화입니다. 자, 우리가 시각화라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소위 데이터 파이프라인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면 우리는 데이터를 수집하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를 전처리, preprocessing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데이터를 분석하죠. 데이터를 분석해서 자, 거기에 대한 데이터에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인사이트나 솔루션을 도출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결과라고 하죠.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이 결과를 해석하게 됩니다. 물론 분야에 따라서는 해석이 필요한 분야도 있고요. 해석이 그닥 필요 없는 분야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건 해석이라는 걸 하자면 이것을 좀 더 가치 있게 표현하는 방법은 visualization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종합하자면 데이터 시각화의 이점, 자, 중요하니까 꼭 알아두세요. 데이터를 시각화함으로써 데이터가 의미하는 바를 한눈에 파악할 수도 있고요. 또한 그를 통해서 새로운 정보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보자면 꽃이 피는 식물하고요, 꽃이 피지 않는 식물의 성장에 어떤 차이가 있느냐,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가 식물 성장 데이터를 시각화할 수 있죠. 예를 들면 요일별로도 볼 수 있고요. 또는 날씨별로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올겨울 유행할 외투가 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검색 데이터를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건 아마 여러분들이 워들이라고 해서 우리가 이런 데이터 키워드를 시각화하는 방법들은 지난 시간에도 간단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결국 우리가 데이터 분석 과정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문제를 정의하고 데이터를 수집하고 데이터를 가공하고요. 이를 통해서 시각화해서 결과를 잘 해석한다면 여러분들이 만든 AI는 상당히 가치 있는 AI가 될 것입니다. 자, 결국 데이터 시각화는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데이터의 속성을 추출해서 인공지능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형태로 가공하고요. 이걸 처리한 후에 데이터가 알려주는 정보를 파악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데이터 시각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데이터의 가공에 대해서도 오늘 마지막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세 번째 꼭 알아가셔야 될 건 데이터의 가공입니다. 자, 우리가 정교한 AI를 만들기 위해서는 자, 원시 데이터, 우리가 로우 데이터라고 하죠. 로우 데이터를 그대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는 로우 데이터, 원시 데이터로부터 우리의 특성과 목적에 맞춰서 데이터를 가공하죠. 여러분들이 요리를 만드는 과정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시장에서 재료를 산 걸 다듬지 않고 그대로 그걸 가지고 국을 끓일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된장찌개를 만들려면 감자를 된장찌개에 맞는 크기로 잘라야 될 거고요. 여러분들이 감자탕을 끓인다면 거기에 맞는 감자의 크기를 썰어 넣어야 될 것입니다. 자, 소위 데이터도 여러분들이 목적으로 하는 그런 AI에 맞춰서 가공을 해야 합니다. 자, 데이터의 가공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크게 네 가지로 설명이 드릴 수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인공지능이 데이터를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하려면요. 수집한 데이터의 유형과 값을 살펴보고 처리할 수 있게 가공해야 합니다. 자, 이때 우리가 데이터의 유형은 앞서 살펴보셨듯이 우리가 정형 데이터라면 이것이 명목형 데이터냐, 자, 소위 이제 categorical, 네, 명목, 어떤 범주가 있는 데이터냐. 예를 들면 뭐 성별 이런 것들은 범주가 있는 거죠. 수치화할 수 없는 데이터죠. 또는 continuous variable, 소위 연속형 데이터냐. 자, 연속형 데이터는 여러분들이 연산을 할 수 있는 그 데이터 자체가 네, 수량을 나타내는 데이터입니다. 뭐 예를 들면 만 나이 같은 것들 더하고 빼고 해도 전혀 문제가 없죠. 하지만 범주형 데이터는 뺄 수 없죠. 여러분들 크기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뭐 남자를 1, 여자를 2로 코딩했다고 해서 여자가 남자의 2배는 아니죠. 자, 이와 같은 데이터 유형을 살펴보고요. 이것들을 목적에 맞춰서 이제 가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파생 변수나 재범주화가 있겠는데요. 이와 같은 것들은 조금 더 전문적인 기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공 수업 때 배우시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데이터, 즉 인공지능이 사용하는 데이터의 유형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정형 데이터가 있고요. 다음으로 비정형 데이터, 이렇게 크게 자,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어떤 기준으로 나누냐면요. 인공지능이 사용하는 데이터의 유형으로 나눈 거죠. 그래서 정형 데이터는 우리가 의미를 파악하기 쉽도록 규칙에 따라 정리된 그런 데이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히 AI는 여러분들도 그렇고 AI도 그렇고 이런 규칙에 따라서 0, 1, 2 뭐 등으로 코딩된 이 데이터는 우리도 보기 편하고요. 인공지능도 해석하기가 좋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엑셀 형태의 2x2 테이블, 2차원 형태의 데이터는 대부분 정형 데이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정형 데이터라는 게 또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의미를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비정형 데이터를 보시고 여기에 대한 패턴이나 규칙을 한 번에 파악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네, 이 수업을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예, 하산하셔도 됩니다. 자, 그렇지 않죠. 의미를 파악하기 굉장히 어렵고요. 규칙이 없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그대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데이터를 수집하는 방법에 따라서 데이터를 또 나눌 수가 있는데요. 자, 데이터를 수집하는 방법에 따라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공공 데이터입니다. 우리가 퍼블릭 또는 퍼블릭 액세스 데이터라고 표현하는데요. 자, 이것은 공공기관에서 수집 배포한 데이터입니다. 2017년 이후 데이터 댐 사업이라는 게 있어서요. 정부에서는 공공 데이터를 이제 한 곳에 모아서 여러분들이 활용한다면 기업이든 개인이든 또 연구기관이든 무료로 활용할 수 있게 이렇게 사이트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데이터를 집약한 마켓이 있죠. 자, 이런 마켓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데이터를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민간 데이터도 있습니다. 민간 데이터는요, 수익을 목적으로 유료로 제공된 데이터입니다. 이 민간 데이터는 사실 굉장히 다양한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민간 데이터를 잘 활용하신다면 마케팅이라든지 여러 가지 정교한 AI를 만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다양한 데이터의 접근도 가능하죠. 대체로 이런 민간 데이터로는 뭐 KT, 즉 그 통신회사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 같은 우리가 SNS를 활용하는 그런 큰 기업들에서 이런 데이터를 유료로 다운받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자, 공공 데이터로도 인사이트를 얻기 힘들고 민간 데이터로도 힘들다면 직접 수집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요. 여러분들이 이런 퍼블릭 데이터나 또는 다른 회사에서 구축한 데이터는 여러분들의 목적에 맞는 데이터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목적에 맞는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활용하려면 직접 수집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필요와 목적에 맞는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다는 점에선 장점이지만요. 단점도 있습니다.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소요되죠. 또한 빅데이터를 구축하기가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직접 수집은 스몰 데이터 분석에서 훨씬 더 많이 활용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데이터 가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 가공은 두 가지 측면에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필요한 데이터를 추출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dataset, 자, dataset 들어보셨나요? Dataset은 데이터들의 집합을 얘기합니다. 자, 우리는 해결하려는 문제를요, 자, dataset이라는 곳에서 속성을 따로 추출해야 됩니다. 자, 이건 지난 시간에 간단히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원래 원칙적으로 머신러닝 또는 인공지능은요, 자, 가능한 수집 가능한 모든 데이터를 넣어서 인간의 어떤 특정 가정 없이 결과를 찾아가는 과정을 AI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실적으로는 이런 방법은 좋지 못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 기억나시나요? 두 가지 측면에서 좋지 못합니다. 하나는 네, 맞습니다. 데이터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요, 소위 시그널도 있지만 데이터에는 노이즈도 있죠. 소위 어떤 Y class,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는 그 결과에 자, 부합되지 않는, 관련이 없는 데이터가 많이 들어갈수록 예측 성능이 저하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가장 optimal한, 가장 최상의 성능을 가진 AI를 만들려면 그 Y class, 즉 결과와 가장 부합되는 최상의 변수를 선택해서 넣으셔야 됩니다. 또한 이때 넣을 때 여러분들은 데이터를 가공해서 넣으시면 더 좋습니다. 예를 들면 연령이라는 게 있다면 연령이 이 Y class에 굉장히 중요한 변수라고 가정했을 때 연령을 만 나이 그대로 continuous variable 형태로 넣는 것이 아니라 범주형으로 넣을 수도 있죠.
예를 들면 어떤 사회 문화 현상, 예를 들면 K-팝을 우리가 선호하는 그런 걸 AI를 예측한다고 한다면, 만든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만 나이가 아니라 그때는 한 살 한 살의 의미가 없잖아요. 그때 10대, 20대, 30대 이런 식으로 범주형으로 generation 만들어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유는 약간의 설명 가능성을 위해서입니다. 만약에 모든 데이터를 그대로 추출하지 않고 넣는다면 엉뚱한 어떤 데이터가 의미 있는 결과로 나왔을 때에 대한 우리는 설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 그 분야에 대해서 설명이 가능한 AI를 만들어야겠죠. 자, 두 번째는 바로 데이터 가공의 결측값 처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결측값 처리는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테크닉인데요. 우리가 결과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비어있는 값, 이제 결측값을 표현하는 용어가 되게 많죠. 예를 들면 우리가 파이썬에서는 널 값이라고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R language에서는 missing value라고 표현합니다. 자, 이와 같은 비어있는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하느냐, 자, 이것을 뭐 삭제하느냐 또는 이것을 대체하느냐에 따라서 AI의 성능은 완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와 같은 테크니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전공 수업 때 한번 다뤄보시면 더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이 데이터의 의미와 속성, 역할, 그리고 데이터의 시각화, 데이터의 분석에 대해서 특정 사례를 가지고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 배우셨던 크게 세 가지 기억나시죠? 자, 첫 번째는 데이터의 역할. 다시 한번 반드시 정리해 보시고요. 두 번째는 데이터의 시각화. 자, 데이터의 분석 과정과 가장 우리가 마지막 단계에서 데이터 시각화와 그것을 결과 해석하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다시 한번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의 가공 방법이 있었는데요. 자, 데이터를 추출하기 위해서 쓰기도 하고요. 결측값을 처리하기 위해서도 데이터의 가공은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자, 이와 같은 것들을 여러분들 다시 한번 잘 정리하면서 이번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